그다음 이대호 선배님처럼 꾸준히 야구를 열심히 하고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용마고 투수 이승헌 선수, 투수 김동우 선수 지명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마산용마고등학교 투수 이승헌입니다. 저 손승락 같은 선배님처럼 되고 싶습니다. 패기 있게 자신감 있게 마운드에서 공 던지는 모습이 멋져가지고 배우고 싶습니다. 일단 롯데에서 저를 뽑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부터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프로 가서 좋은 선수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하대학교 투수 정성종입니다. 부모님에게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감사드리고, 일단 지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일단 예상을 전혀 못했는데 일단 뽑아주셔서 열심히 해서 꼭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연세대학교 투수 김동우입니다. 내년 시즌 부상 없이 빠른 시일 내에 성장해서 부족한 점 많이 보완하고 팬분들 찾아볼 수 있도록 2군에서 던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상원고 투수 김현입니다. 롯데에 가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지금 롯데가 상승세고 그래서 아마 구단에 간 걸 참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좋은 인성으로 바른 야구 선수 되고 싶습니다.